안녕하세요. 재고할인 전문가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오늘도 제가 멋진 가성비 좋은 바로 그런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중형 SUV 같은 소형 SUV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2.0이라서 중형이긴 하지만 차 자체가 실내가 넓은 편은 아니라서 소형으로 봐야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벤츠 GLA 프레임을 그대로 가져온 차량, 디자인은 인피니티의 디자인을 가져와서 그렇지만 승차하는 순간 벤츠 느낌이 나는 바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값 대비 아주 폭락했는데요. 그래서 가성비 또한 아주 멋진 그런 차량입니다. 특히나 스포츠 모드로 달릴 때는 아주 짜릿한 느낌이 들 정도로 멋진 드라이빙을 선사해 줍니다. 이렇게 보면 차량의 크기는 아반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연비 자체도 복합 연비는 11km 정도 나옵니다. 연비가 그렇게 안 좋은 편은 아니에요. 지나가다가 이 차를 본다면 디자인에 꽂혀서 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이 차의 디자인에 반해서 지나가다가 가격 물어보고 결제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생각 외로 잔고장이 없기로 아주 유명한 차량이죠. 보면 볼수록 시간이 지나도 디자인이 질리지 않는 그런 차량이죠. 벤츠의 엔진과 인피니티의 디자인이 합쳐져서 주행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주행 질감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브랜드의 철수로 인해 엄청나게 가격 폭락을 맞은 바로 지금이 바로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구매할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용하고 강한 차량이죠. 4기통이고요. 전륜구동입니다. 7단 미션이고요. 전면부를 보시면 full LED가 들어갑니다. LED 안개등도 들어갑니다. High beam assist도 들어가고요. LED rear lamp도 들어갑니다. 자, 후면부에는 아주 멋진 후면부도 리어 램프가 LED로 잘 들어옵니다. 밑에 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듀얼 머플러의 육각진 모습도 잘 보이고요. 이 차의 단점도 물론 있죠. 바로 실내 공간이 약간은 좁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실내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가운데는 스웨이드 재질이고요. 여기는 가죽, 오리지널 가죽 시트입니다. 이렇게 실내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혼자 타시거나 둘이서 타시는 분한테는 정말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1,500만 원보다 약간 비싸게 가지고 왔습니다. 가격 공개하기 전에 오늘의 가장 귀한 말씀 먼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수님은 기도를 하는 사람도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도 이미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마음껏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만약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자, 오늘 차량 설명 마저 드릴게요. 자, 이 차량 17년식 모델입니다. 인피니티 Q30 2.0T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휘발유입니다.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완전 미세 누유 없는 차량으로 진단을 받았고요. 이 차량 판매가는 1,580만 원입니다. 신차값 대비 반반 토막이 났기 때문에 지금이 이 차량을 구매할 시기라고 생각이 돼요. 휠 먼저 보겠습니다. 블랙 무궁화 휠입니다. 아주 멋진 디자인이고요. 휠 기스의 외관에 거의 흠이 없는 모습을 자랑합니다. 자, 트레이드는 대략 40% 정도 뒷타이어 남았네요. 자, 앞에 타이어 휠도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트레이드는 대략 50%, 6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문을 열었는데요. 밑에 보시면 스테프가 있는데 이 디자인 또한 상당히 아름답고 곡선이 상당히 이쁩니다. 특이하죠? 손잡이의 재질도 스웨드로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 상당히 멋지고요. 이렇게 스위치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전동 스위치랑 메모리 시스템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3단계까지 올라가고요. 헤드와 허리, 요추 부분, 다리, 무릎까지 다 됩니다. 사이드는 two 컬러고요. 가운데는 역시나 스웨이드입니다. 스웨이드의 재질 자체가 겨울에는 스웨이드가 상당히 따뜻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새벽에 아침에 차를 탈 때 시트가 가죽이면 공기가 차갑지만 스웨이드는 상당히 따뜻합니다. 자, 이 차량 오른쪽에는 음성인식 기능들이 있고요. 왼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기능들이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 기능들이 있고요. 위에는 공조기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모습도 귀엽고요. 가운데에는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컬러도 잘 나옵니다. 사이드 미러는 전동 접이로 오토로 잘 조절이 됩니다. 위에는 블랙박스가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멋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운데의 이 곡선의 그 디자인도 상당히 마무리 부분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공조기의 디자인도 예쁘고요. 여기는 스마트 버튼 키 시동이 있습니다. 밑으로는 라디오와 열선 3단계까지 올라가고요. 주차 시스템 옵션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듀얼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밑에는 이렇게 USB가 들어갑니다. 기어 변속기 레버는 아주 귀엽고 앙증맞게 생겼고요. 그 밑으로는 이렇게 P 주차 시스템이 있고요. 밑으로는 이렇게 DIS가 있습니다. 메뉴를 선택할 수 있고요. 컵홀더는 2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차량의 사용 설명서도 있고요. 이 부분 대시보드도 만지면 만질수록 고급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위쪽으로는 강력한 대시보드가 딱딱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에도 멋지게 전동 메모리 시스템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휘발유 차량이라서 아무래도 조용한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자, 뒤쪽입니다. 뒤쪽 손잡이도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이고요. 뒤쪽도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열면 이렇게 하나씩 컵홀더가 개방이 됩니다. 귀엽죠? 이렇게 안녕 선글라스 낀 것 같아요.
이 차는 가성비와 디자인의 멋으로 타는 바로 그런 인피니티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 차량 멋진 헤드램프 한번 보시고요. 오늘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